무기력증에 피곤함, 두통에 가슴 답답함까지 요즘 왜 이러는 거지? 다들 이런 경험 한 번씩들 있죠? 우리 몸의 혈관 길이가 얼마나 되는 줄 아세요? 무려 십이만 킬로미터라고 합니다. 이 길이는 지구를 세 바퀴나 돌 수 있는 길이라고 해요. 만약에 이 긴 혈관 중에 한 곳이라도 막히게 되면 어떨까요? 뇌졸중, 심근경색, 하지정맥류 등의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잖아요. 조금 전에 영상 보셨죠? 피로감, 무기력감, 두통, 건망증, 그리고 가슴 답답함, 어깨 결림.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지금 바로 자신의 건강에 투자할 시간이에요. 혈행 개선을 위한 첫 번째 스텝! 가벼운 운동. 너무 당연한 일이죠? 퇴근 후에 피곤하다고 바로 누워버리면 내 몸이 과연 좋아할까요? 운동할 시간이 없다면 잠자기 전 십 분만 스트레칭을 해도 피로 회복에 좋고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어요. 그럼 두 번째 스텝, 식습관 개선. 치킨, 피자, 삼겹살? 아예 드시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. 평소 먹던 양에서 절반만 줄여도 정말 잘하시는 거예요. 운동도 하고 식습관 개선도 했는데 뭔가 하나 빠졌죠? 세 번째 스텝, 바로 이겁니다. 여러분, 은행잎 추출물에 대해서 아시죠? 건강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캠페롤, 케르세틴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은행잎 추출물 성분이 혈행 개선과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부원료로 모나큐민 S 플러스, 나토키나제, 양파 추출물, 이눌린 등이 포함되어 있어요. 제가 서른이 넘어가면서 무기력증과 어깨 결림, 건망증과 손발 저림까지 생겨서 나름 스트레스를 받고 있거든요. 운동과 식습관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이 증상들을 비오트리가 해결해준다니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. 박스 색깔도 너무 예쁘고 손가방에 하나씩 넣고 다니기도 좋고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다 기억하시죠? 하루에 십 분 가벼운 운동, 식습관 개선하기, 그리고 비오트리 하루 한 포. 이 세 가지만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내 건강, 그리고 우리 가족 건강 모두 지키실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건강한 내 몸을 위해 하루 한 포 비오트리로 시작해보세요. 안녕!